타비야 혹시 너도 문방구 앞에서 오락
나 한 번도 안 해봤어. 나 문방구 앞에서 게임 해본 적 없어.
친구 잡.
우리 읍내까지 나가서 오락실 가야 했어.
언급이
우리 동네에는 코너도 없어가지고 읍내까지 나가서 코너 나가, 코, 코너 갔어.
엔간한 여자들은 온갖 다
근데 원래 저는 동노라 불렀거든요. 동전 노래방.
너의 발언으로 그것보다 고대인이 말이 것 같.
저희 시골에서는 다 동노라 불렀단 말이에요. 근데 위에 상경하고 나니까는 막 다 코너라고 부르는 거예요.
전에 기회 끝나면 어쩌
응. 그냥 원래 우리는 동노라 불렀단 말이야. 그랬는데 상경하니까는 다 코너라 부르는 거야. 너무 충격 먹었어. 깡총 출신 맞구나. <laughs> 아니 내가 이때까지 얼마나 증명해야 돼. 내가 개깡깡깡깡 깡총 출신이란 걸 내가 얼마나 좀 내가 더 얼마나 증명을 해야 되는 거야.
동로는 동문 연예인.
그래서 상경하고 나서는 다 그냥 코너라 불렀어. 쪽팔려서. 아니 왜냐면 사람들이 맨날 물어보는 거야.
상경이라는 단어 오랜만에 들어본다.
어, 야, 내 친구한테 막, 야, 동로 갈래? 이러면은 친구가 동로가 뭐야?
동후 동크
그래가지고 약간 당황했어. 다 코너라 부르게 코너가 뭐야? 이랬거든. 그랬는데 코인 노래방이라는 거 동로 말하는 거구나 이랬더니 동로가 뭐야? 이래가지고 동전 노래방.
타비야 나는 대학교 처음 갔을 때 트램펄린, 뽑기, 대댄지 등등 용어 다른 거 보고 애써 웃었다.
방방. 방방이 제일 심하지.
아
방방이 근본이지. 방방이지. 뭔 트램폴린이야. 아, 뭔 트램폴린이야. 아오, 진짜. 이 서울 깍쟁이 놈들 이거 트램폴린이라고 누가 부른다고. 방방이지. 어린애가 누가 트램폴린 타러 갈래? 이러냐고. 누가 어린애들이 막 우리 트램폴린 타러 갈래?
일 년 지나면 사라져 있음.
이렇게 말하냐고. 누가 누가.
퐁퐁이었.
이거 방방이지. 퐁퐁은 주방세제고 누가 퐁퐁이라는데. 뭔 퐁퐁이야.
방방함 뛸까 깔끔하고 좋은데 트램펄린 뛸까 초딩 안 거지.
그니까 누가 누가 얘들아 우리 트램폴린 타러 갈래? 이렇게 말하냐고.
트램펄린 타러 갈래?
얘들아 우리 방방 타러 갈래?
적인 표정으로 킥보드 보고 싱싱카라고 하는 소리.
이러지. 아, 뭐래. 킥보드 싱싱이지. 킥보드 싱싱이라 부르는 거지. 싱싱. 누가 싱싱카라고 해요. 싱싱이라고 해요. 뭔 싱싱카야. 싱싱카는.